안녕하세요, 데일리컴입니다. 오늘 할 작업은 약간 부분 업그레이드입니다. 기존에 사용을 하던 컴퓨터고요. 한 2, 3년 정도 사용을 하셨고, 사용을 하다가 이제 학생이 조금 이제 느리다고 생각이 들었나 봐요. 아버지하고 아드님하고 두 분이 오셨고, 근데 두 분이 약간 동상이몽이 좀 있어요. 이제 아버님은 왜 이 컴퓨터가 자꾸 수업하기가 힘들고 숙제하기가 힘들까요? 컴퓨터가 느려서 숙제를 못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고, 또 아드님 얘기를 쫙 들어보니까 그렇진 않죠. 숙제를 못하는 건 아니고 이제 게임을 하려고 그러는 거죠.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게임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는 이제 게임이 안 된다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딱 얘기하기는 그렇고 하니까 이제 숙제도 좀 안 되고 인터넷 강의도 버벅거리고 뭐 겸사겸사해서, 근데 이제 업을 아예 안 하신 건 아니고 다른 곳에서 아는 사람한테 업을 하나 하셨어요. 업을 했고 그래도 안 된다 해서 저희 쪽으로 방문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아드님하고 오셨을 때 이제 아드님이 CPU를 좀 올릴까, 뭐 메모리를 좀 올릴까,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셨고, 이제 그래도 이제 아버님은 뒤에서 자 고민하시는 거죠. 왜 안 된다 그러지 숙제가, 막 이렇게. 그래서 제가 딱 중간에서 캐치를 했죠. 아, 얘는 게임을 하려고 그런 거구나. 저한테 오셨을 때는 그래서 이제 CPU 중고로 메모리, 그 다음에 SSD가 120기가라 용량이 작아서 250기가로 좀 업을 해달라 이렇게 상담을 하시고 이제 가셨다가, 이제 아드님이 이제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제 아드님 고민하다가 이제 갑자기 라이젠으로 이제 방향 전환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라이젠은 어떠냐 뭐 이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할 거라면 라이젠도 괜찮다 해서 이제 우리 실사용자분 아드님이 이제 아버님하고 같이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오셨습니다. 뭐 저희한테 구매하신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부품 교체, 이제 재조립 대행을 하고요. 라이젠 3500X하고 기가바이트 A320S2H CPU하고 보드를 구매를 해가지고 오셨습니다. 메모리를 하나 저한테 구매하십니다. 메모리가 8기가 하나인데 8기가 하나 더 꽂아서 16기가로 달라고 하셨고, 윈도우는 가급적 포맷 안하고 기존 윈도우를 썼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이제 요 정도 업을 하면 이제 아드님하고 아버님하고 이제 동상이몽은 조금 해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오기 전에 아는 곳에 가서 그래픽카드를 바꿨다고 하세요. 그래서 처음에 이 그래픽카드도 바꿨는데 왜 숙제가 안 된다고 하냐, 아버님이 이러셨거든요. 잘 모르시니까. 그래서 그래픽카드를 뭘 바꾸셨냐면, 사파이어 RX 580이에요. RX 580으로 그래픽카드를 바꾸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가격이 조금 하죠. 20만원 초반대 정도 하는데 이 그래픽카드 얘를 바꾸셨죠. 숙제 안 된다고 그래픽카드 바꿨어요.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제가 안내를 해드렸는데 파워가 정격 400이에요. 그래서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RX 580 그래픽카드를 쓰기에는 파워가 조금 정격 400이면 좀 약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안내는 해드렸는데 안 바꾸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장 나면 그때 바꾸신다고 하셨습니다. 고객분이 안 바꾸신다고 하는 걸 제가 어떻게 막 강제로 바꾸셔라, 안 바꾸면 수리 안 된다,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알았다고 일단 충분하게 안내는 해드렸습니다. 결론은 근데 이게 바가지 쓰셨나? 왜냐면 여기서 그래픽카드를 바꿨으면 만약에 그래도 부족하면은 이분한테 나머지도 하셨을 텐데 저한테 오셨다는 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자세히 안 여쭤봤어요. 자, 그러면 보드, CPU, 메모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젠 3500X, 온도 35도, 그리고 하드는 이거 어디 거지? 트랜센드 120기가, 웬디 1테라 정상 인식 됩니다. 자, 이 PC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되고요. 다행히 윈도우는 올라와서 고객분 말씀대로 기존 윈도우 그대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ATI 칩셋 드라이버, 뭐 기본 칩셋 드라이버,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이런 드라이버들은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했고요. 실사용자 학생이 사용하는데 뭐 본인이 원하는 만큼 하니까 이제 부모님하고 동상이몽은 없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 안 되는 게 화면이 들어왔다 나갔다 한다고요?
맨 처음에는 켜졌다가요.
네.
근데 이제 뭐 게임 같은 거를 했었을 때 갑자기 전원이 나가면서 그다음부터 이제 예, 그다음에 이제 다시 자동으로 재부팅 되면서 그다음부터 계속 재부팅 꺼졌다가 재부팅 꺼졌다 혼자서 이러고 있어요.
네. 하다가요?
동영상 혹시 보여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
지금 혼자서 이제 삑 소리 나면서 이렇게 켜졌다가 꺼졌다가.
다른 거 뭐 조치해 보신 건 없으시죠?
그거는 잘 몰라서 안에 뜯어봤거든요.
뭐요?
이거 케이스를 이제 뜯어봤더니 이렇게.
네. 뭐 해보신 건 없고.
네, 없어요, 지금.
아, 네네네.
제 손이 좀
예, 그건,
위험한 손이라.
<laughs> 그러세요.
네.
정전기 같은 것도 좀 잘 나는 손이라 가지고 괜히 만졌다가.
아, 네. 아니, 뭐, 안에는 뭐, 특별히 한번 켜보죠. 단순할 수도 있어요.
아, 뭐 램을 뭐 꼈다 뺐다.
네, 그렇죠. 제 주 영상 중에서도 많은 부분이 접촉 불량 증상들이 많아요.
네. 아,
컴퓨터가 이제 연수가 있다 보면. 근데 중요한 거는 게임하다가 나갔다고 하시니까, 그것도 좀 그러네.
네. 별로 고사양도 아니고 그냥 디아3 뭐 이런 거였는데.
지금 들어오네요.
네. 오랜만에 키면 또 이렇게 돌아가다가 뭘 이제 게임 같은 걸 하면은 그다음부터 예, 탁 나가면서.
탁 나가요. 파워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네요.
예. 아하.
처음에 그냥 일반적인 상태에서 그 사용 중에, 그러니까 켰을 때 화면이 아까처럼 워밍업 하듯이 돈다 이런 거는 접촉 불량이 상당히 많은데, 게임 중에 나간다, 사용 중에 나가는 거는 분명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어, 네.
예, 그쵸. 나가면 안 되죠.
네네.
예, 근데 이제 보통 파워 서플라이를 보는데, 지금 파워 같은 경우에 보면 이게 테스터기거든요.
네.
이제 전원을 가하면 안 들어오죠.
예. 네.
제가 아까 여러 번 껐다 켰거든요.
네.
내가 파워를 10번을 키면 10번이 들어와야 돼요.
아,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증상들의 파워들을 이제 제가 이제 좀 많이 여러 개를 보다 보니까 보통 이제 말씀하신 증상의 파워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테스터기를 물리면 안 들어와요.
네네. 음, 어,
이러고 또 한참 있다가 이제 전원 코드 빼고 조금 있다 키면 또 들어올 겁니다.
네네, 맞아요. 아,
예. 그래서 제가 아까 파워 서플라이 이거 테스트할 때 한 번에 딱 켜서 이상이 없구나, 이상이 있구나 이렇게 안 본 게 한 두세 번 껐다 켜보거든요.
네. 음, 그럼 다시 이제 들었다 안 들었다 하는 것도 계속 파워존을, 예, 그쵸, 접촉이 좀,
예. 근데 이런 게 이렇게 안 들어와요. 파워 전원, 예, 그럼요. 예, 그것도 파워 문제, 접촉 불량도 있을 수도 있지만 파워 서플라이 요런 파워들이 문제 생겼을 때 이제 한 번에 안 들어오고 워밍업 되는 파워들이 있어요.
음, 네네.
그러니까 보통 저도 단순 접촉 불량이면 그래픽카드나 메모리 세척만 하고 드리려고 했거든요.
음, 네. 네네. 아, 네네.
접촉 불량이 많으니까. 근데 이거는 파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얘는 파워 교체 작업을 하고 청소 좀 한번 하고 파워 교체하고 그리고 테스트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예. 네.
그러면서 메모리 그래픽카드 세척 한번 하고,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시간이 조금 걸리나요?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아,
이 상태에서 한번 켜볼게요. 안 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럼 안 되는 증상을 봐야.
그쵸.
예. 왜냐면 고객분이 안 된다고 했는데 켜보지도 않고 막 뜯어볼 수는 없잖아요. 예.
켜지긴 하네요.
아, 그래?
뭔지
선 몇 개를 빼놨는데 내가 연결을 못 해가지고.
부팅이 안 되네요. 그죠?
아, 안 되는 건데.
예. 네, 이거는 부팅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이거 부팅 안 되는 건 대부분 하드디스크나 아니면 윈도우 부팅, 예, 마스터 하드, 뭐 그런 쪽 관련 문제예요. 뭐 말씀하신 것처럼 선을 잘못 연결했거나.
선 되는데 설레지.
청소 다시 해야겠다. 야. 저기 먼지 막 올라오는 거.
저것도 많이 한 거야.
뭘로 하셨는데요, 청소?
그냥 뭐 그냥 다 뭐.
이거 그래픽카드 먼지 엄청 많다. 예, 여기 엄청 많아요.
걔는 못 뜯었어요.
청소 좀 한번,
걔 뜯을 수가 없어.
청소 한번 싹 해주시고, 좀 선 연결 제대로 좀 해주시고, 그 앞에 그 갈 수 있으면 좀
아, 그거.
갈아주시고.
지금 SSD가 하나 있고 하드가 하나 있네요. 그럼 SSD 여기가 물려 있는 게 <laughs> 그렇죠.
예. 잘못 물려놨죠.
그치, 그렇겠지.
지금 이 SSD나 하드디스크가 이 SATA 케이블 아시죠? 요건 아시죠? SATA 케이블이 메인보드, 아,
그거 뭔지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아, 그래요?
그냥 막 연결했어요.
아, 이게 보드로 가야 되는데 SATA 케이블하고 하드하고 두 개를 같이 연결했어요. 뿌라치처럼. 이렇게 연결하면 안 되죠.
예.
예, 이건 다시, 그러면 제가 청소하고 선 연결 다시 해드리고요.
예. 그리고 이거 앞에 갈아주시고.
네, 이 앞에 다행히 제가 지금 가지고 있으니까 요거 전면 베젤 요거 교체하고 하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이 얼마나 될까요?
이번 컴퓨터는 앞서 영상을 보셨겠지만 고객분께서 청소를 하고 나서 부팅이 안 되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부팅이 왜 안 되나 봤더니 여기 지금 SSD, 이 위에가 하드디스크인데 이 SATA 케이블을 서로 연결을 해놨어요. 이렇게 이게 메인보드로 가야죠. 그리고 얘는 얘대로 또 보드로 가야 되고, 그래서 요거를 연결을 잘못하셨고, 내부 청소는 제가 지금 다시 싹 다 했습니다. 청소 다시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요. 그래픽카드도 먼지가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다시 내부 청소는 제가 해드렸고, 또 하나는 전면 베젤에 지금 제가 뭐가 문제인가 했더니 여기 헤드셋 단자가 다 깨졌어요. 파손이 됐기 때문에 이 전면 보드, 쪽보드나 아니면 베젤 교체 방법이 없느냐라고 아까 여쭤보셔서 다행히 이 해당 케이스, 루나 케이스라고 하는데 이 루나 케이스 전면 베젤을 제가 여유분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가 이 루나 케이스 전면 베젤을 가지고 있는 걸 또 고객분께서 어떻게 아셨는지 또 딱 인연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면 베젤 새 거고요. 새 전면 베젤로 교체 작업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전면 베젤 교체 작업했고요. 하드디스크 SATA 케이블, SSD SATA 케이블 다 보드로 다시 원위치 장착해놨고, 보통 하드디스크 SSD끼리 이렇게 SATA 케이블 연결하는 경우는 흔하지 않는데 아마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다행히 뭐 큰 고장 아니었고 이렇게 잘 해결돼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전면 베젤 저희가 조금 연수가 있는 제품들은 전면 베젤 구하기 어려운데 다행히 그래도 또 저희가 가지고 있어서 잘 해결이 됐네요. 오늘 영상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